소방설비기사, 산업기사, 기계 분야, 필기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 것인가 공하성 교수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출제 과목은 4과목이 출제가 되죠. 소방원론, 점수를 취득하기에 가장 쉬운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20문제 출제되고요. 소방유체역학 계산 문제가 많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목에서 점수를 획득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20문제 출제되고요. 소방관계 법규에서도 20문제, 그 다음에 소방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에서도 20문제, 그래서 총 80문제가 출제가 되죠. 그래서 과목당 20문제, 총 80문제 출제가 됩니다. 이 중에서 소방원론과 소방관계 법규는 암기 과목입니다. 소방유체역학은 계산, 이것은 암기와 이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험 시간은 2시간을 시험을 보고요. 평균 60점 이상이면 합격이 됩니다. 과락이 있습니다. 과목당 40점 이상을 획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8문제 이상을 맞춰야 돼요. 과목당 8문제 이상을 맞추고 평균 12문제 이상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12문제 이상은 맞춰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론이나 법규 같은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15문제 이상씩 맞춰주면 좋겠어요. 그 정도 맞춰주면 유체역학 이런 과목에서 조금 적게 공부하더라도, 좀 적게 맞추더라도 충분히 합격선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난이도를 보면 과년도 문제가 거의 40% 이상 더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과년도 문제가 40% 정도 출제되고요. 30%가 과년도 문제와 유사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형 소화기에 A급이 출제됐다면 A급은 10단위 이상, 소화능력 단위가 10단위고요. B급은 얼마입니까? 그럼 B급은 20단위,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것이죠. A급이 한번 나왔으면 유사한 뭐 B급이 나온다든가 이런 것들이 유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생소한 문제가 30% 정도 나오는데요. 이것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 과년도 문제와 동일하게 나오는 문제, 그리고 과년도 문제와 유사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공부를 하시면 반드시 이번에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과목별 세부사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원론 같은 경우는 크게 화재론, 방화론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화재론이라고 하면 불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화재 성상이라든가 위험물, 그 다음에 기타 화재, 뭐 ABC급, 뭐 K급 이런 내용들이 출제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약 12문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화재론에서 점수를 많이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K급도 새로 생겼죠. A급은 일반 화재고, B급은 유류, C급은 전기, D급은 금속화재입니다. 색깔이 없어졌지만 가끔 또 색이 나오기도 합니다. A급은 백색, 황색, 청색, 금속은 무색, 색깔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K급은 주방화재라고 해서 키친의 약자입니다. 키친의 약자 주방화재. 그래서 식용유 같은 것들 소화하는 데는 K급 소화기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 나오고요. K급도 색깔은 없습니다. 표시를 어떤 색이든 명시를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화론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데요. 그럼 화재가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가 화재론이라고 하면, 방화론은 불을 어떻게 끌 것인가, 그것이 방화론이 되겠습니다. 불을 어떻게 끌 것인가, 약 8문제 정도가 출제되는데요. 그럼 소화에 대해서 나오고요. 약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A급 소화기는 A급 화재가 났다 하면 물로 불을 끄면 가장 좋습니다. B급은 포, 물이지만 거품을 일으키는 포를 사용하면 불을 잘 끌 수 있고요. 포는 폼의 약자죠. 폼. 폼이 이게 F 발음하기가 곤란해서 이게 홈이라고 썼다가 홈보다는 폼이라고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한국말로 쓰기는 폼. 다가 폼보다는 포가 더 낫다 해가지고 포로, 현재는 포소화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C급은 뭐 분말 소화기 ABC급 소화할 수 있고요. D급은 잘 일어나지 않는 소화죠. 마른 물에 이런 것들로 소화할 수 있습니다. K급은 주로 강화액 소화기를 사용합니다. 강화액.
이런 것들이 시험에 출제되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방유체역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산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10문제 이상은, 10문제 정도는 맞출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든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이런 식 있죠. M이죠. M. 네, 이런 식도 있죠. 그죠? PV equal large M, small m RT 이런 식이 있는데, 여기 P는 뭘까요? 압력이죠. 압력입니다. 기압이라고도 하고 압력의 단위 ATM 고요. 얘는 부피죠. 부피. 체적이라고도 합니다. 부피. 체적이란 말도 쓰고요. 단위는 메타 삼승이죠. 얘는 질량입니다. 질량. small m은 질량, 단위는 킬로그램이죠. Large M은 분자량입니다. 분자량. 단위는 킬로그램 per 킬로몰이 되겠습니다. R은 있죠. 똥파리식이라고 하는데요. 예전에 우리 똥파리식이라고 해서 많이 했습니다. 0.082입니다. 알아두시고, T는 절대온도죠. 절대온도로서 273 플러스 도씨 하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잘 알아두시고, 열역학의 법칙, 0법칙, 1법칙, 2법칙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속방정식도 나오고요. 베르누이 방정식도 나옵니다. 베르누이 방정식 2g분의 V의 제곱 감마분의 P 플러스가 뭐 일정하다 이런 식이 있죠. 그래서 2g분의 V의 제곱은 뭐예요? 속도수두라고 하고요. 수두. 감마분의 P는 압력수두라고 하고요. 수두는 물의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G 위치 수두입니다. 이런 것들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토리첼리식도 나오는데요. 이거는 루트 2GH로 해서 토리첼리식도 있고, 예, 보일 샤를의 법칙도 있죠. 이런 것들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층류와 난류도 우리가 알아둬야 되겠고요. 측정기구, 이것은 계산 문제가 아니니까 꼭 암기해 두시면 좋겠어요. 정압 측정기구, 그 다음에 동압 측정기구 약 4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베르누이 방정식 등에서 약 4문제 정도가 출제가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역학에서도 이거 꼭 나오는데요. 정압과정, 등온과정, 단열변화, polytropic 변화, 그리고 정적과정. 정적과정에 따른 식이 각각 따로 있어요. 그죠? 그래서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여기서 한 4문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힘 구하는 거, 평면에 작용하는 힘, 운동량 법칙, 이런 공식들 잘 알아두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F는 뭐 감마 HA 뭐 이런 식도 있죠. 그죠? 그런 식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좀 간단해요. 유체의 마찰 및 펌프의 현상. 간단한데 뭐 동력 구하는 식 우리 잘 알고 있죠. P는 에타분의 0.163 QHK로 구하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축동력은 K를 고려하지 않은 거죠. K를 고려하지 않고 에타분의 0.163 QH 이렇게 구하면 되고요. 수동력은 효율까지도 고려하지 않은 거죠. QH. 그래서 동력 구하는 거 잘 출제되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고 맞춰야 되겠죠. 전동력은 다른 말로 또 모타 동력이란 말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간혹 출제되는 원심 펌프, 소방에서 사용하는 펌프는 원심 펌프입니다. 원심 펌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또 말로 나오는 거, 계산 문제는 아니지만 공동현상, 수격작용 이런 거 꼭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소방관계 법규는 총 5개 법령이 있나요? 그래서 소방 기본 법령에서 약 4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요. 소방에 관한 기본 사항을 다루는 법입니다. 근데 수치가 막 2일도 있고 3일도 있고 뭐 5일도 있고 해가지고 수치가 막 복잡해요. 그리고 뭐 대통령령이냐, 뭐 행안부령이냐, 그럼 시도의 존이냐 이런 것들 잘 구분해서 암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에서 약 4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이 법은 소방점검이라든가 유지관리에 대한 사항을 다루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화재 예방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약 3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소방시설 공사법, 공사할 때 활용되는 거 약 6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요. 위험물 문제도 범위는 되게 넓은데 위험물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약 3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며칠, 그 다음에 무슨 령이냐, 대통령령이냐, 행안부령이냐, 시도의 조례냐, 이런 것 좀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누구의 소관이냐, 뭐 소방본부장이냐, 소방청장이냐, 그 다음에 또 시도지사냐, 이런 내용들 잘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소방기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는 실기와도 아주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죠. 특별히 소화설비에서 약 4문제 정도 출제되는데요. 소화설비에는 소화기구라든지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뭐 물분무 등 소화설비 이런 게 있는데, 물분무 등 소화설비라고 하면 이게 첫 글자 따면 또 암기하기 좋아요. 분포 강리. 물분무 등 소화설비에는 이거 종류가 또 아닌 것, 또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래서 분말, 포, 할론, 이산화탄소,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강화액, 미분무, 고체 에어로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 종류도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피난설비에서 약 2문제 정도 출제되는데요. 피난설비에는 피난기구가 있죠. 그 다음에 방열복처럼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인명구조기구라고 하죠. 기구. 그래서 방화열공인 하면 암기하기 좋아요. 열공인, 방화복, 방열복, 공기호흡기, 인공소생기 해가지고 방화열공인 이렇게 암기하면 좋습니다. 소화활동 설비는 법규에서도 나오지만 기기시설의 구조 및 논리에서도 출제가 됩니다. 법규에서는 종류 정도 나오고요. 소화활동 설비에서는 이제 구조에서는 좀 세부적인 사항으로 출제가 됩니다.
자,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여기도 원론 법규가 전기와 공통 과목이 있기 때문에 꼭 점수를 많이 획득해 놓으시고, 특별히 유체역학 문제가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니까 계산 공식 한 서너 개 정도 대입하는 이런 문제는 맞추면 진짜 실력이 있는 거고, 그 문제는 안 맞춰도 다른 문제에서 점수를 취득하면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계산 공식 한두 개 정도 적용하는 문제는 꼭 맞추시고, 또 계산 문제 아닌 것 좀 맞춰주시고 하면 10문제 이상 충분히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는 실기와도 상당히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이해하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실제 동영상 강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공하성 교수였습니다.